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금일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최근에 야금야금 오르더니 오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강세 이유는 어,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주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clears throat> 포스코 쪽에 있는 그런 종목들도 이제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스코 퓨처엠이 사실 어, <clears throat> 제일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이 예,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어, 포스코 엠텍은 이제 리튬 이슈 때문에 이렇게 간헐적으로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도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스코 기업들이 에, 지금 덩달아 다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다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일 부진했던 포스코 디엑스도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 예전에 이 이차전지주들이 강할 때 포스코 그룹들이 한 번에 크게 올라갔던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모습이 지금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이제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과 달리 실적이 괜찮게 나오는 기업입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어떻게 보면은 다른 기업에 비해서 어, 덜 올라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개별적인 이슈도 있을 수가 있겠죠. 어, 어떤 이슈냐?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기본적으로 자원 개발을 하기 때문에 어, 이차전지 뭐 광물 관련해서도 이제 이슈가 있었지만은 최근에 이제 희토류 관련해서 말이 많죠. 그래서 희토류 쪽으로도 엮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엘엔지 가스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뭐 요새는 뭐 말들이 별로 없지만, 이슈도 없지만은, 어, 실질적으로, 어, 뭐 우리나라 차원에서는 뭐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개별 기업단에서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예, 참여를 저울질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사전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자, 그러한 이슈 가능성도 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트럼프의 다음 이슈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이 관세가 지금은 가장 큰 어, 이슈이긴 한데, 만약에 요게 해결이 된다라면은 어, 트럼프가 그 다음에는 뭘 건드릴까? 아, 그래서 뭐 엘엔지 프로젝트와 관련된 얘기들은 최근에 없지만은, 만약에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라면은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가 흐름은 상당히 좋을 가능성이 예, 높다. 아, 그리고 여태껏 지금 종목들이 못 갔잖아요. 계속 바닥권에 있었던 어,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요새 이 종목들 보게 되면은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뭐 이차전지도 그렇고 자동차주도 그렇고 최근에 화학주들로 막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안 좋았던 화학주까지 이렇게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아, 이런 자원개발 관련된 종목들도 이제 올라오는데, 역시 얘도 이제 바닥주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흐름을 맞춰서 오름세를 보여줄 수가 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화학주들도 바닥에서 상당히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제 오르는 그런 상황이고, 어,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 지금 쐐기형에서 추세 전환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예, 상승세가 조금 더 진행이 될 가능성도 어, 있다. 그리고 이차전지 같은 종목도 올라오는 걸 봐서는 어, 지금 추가적으로 급등이 오늘 한번 나오고 있는데, 예, 두사체, 두사, 두세 차례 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 다음 저항 라인이 칠만 원 초반대인데, 일단은 여기까지 이, 목표를 하시고 어, 이 종목을 바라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